한 번에 찾아주는 최신 쇼핑 트렌드, 시시각각 변화하는 쇼핑 트렌드, 놓칠 수 없는 돈 버는 쇼핑 방법을 하나하나 알려드릴게요. 5위입니다. VOMI 보미 유선 핀마이크는 고감도 성능으로 스마트폰 방송과 강의에 최적입니다. 저렴한 가격에 좋은 품질을 경험해보세요. 4위입니다. 컴스 유선 고감도 다이나믹 마이크는 뛰어난 가격 대비 성능으로 집에서 노래를 즐기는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디자인도 예쁘고 소리 품질도 만족스럽습니다. 무게가 조금 느껴질 수 있지만 가성비 좋은 제품입니다. 3위입니다. 앱코 유선 핀 마이크 MP15는 합리적인 가격에 뛰어난 성능을 제공합니다. 제품 링크를 통해 자세히 확인해보세요. 2위입니다. 조이트론 유선 프로페셔널 핀마이크 P5C는 가성비가 뛰어나고 활용성이 높아 최적의 선택입니다. 할인 혜택도 놓치지 마세요. 1위입니다. 크레디오 HREC10 무선 핀마이크는 에코 이펙트와 노이즈 캔슬링 기능을 갖춰 뛰어난 음질을 제공합니다. 가격도 합리적이에요.